본 영상은 개인적인 생각일 뿐입니다. 주식 투자에 있어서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니 참고용으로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앤트맨의 주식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여름 휴가를 좀 다녀오느라 음, 영상을 좀 못 올렸어요. 어, 죄송합니다. 네, 오늘부터 또 종목에 대한 분석들을 어, 확인해서 영상을 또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휴가를 갔다 왔더니 음, 주가가 급락을 했네요. 어, 또 추가적인 신라젠이라는 어, 바이오 업체가 임상 삼 상을 실패를 하면서 지금 오늘까지 하면은 거의 이제 하한가를 세 번 맞은 꼴인데, 지금도 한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정도로 돼 있어서 어, 이틀 점하 맞고 오늘도 뭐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 빠지는데, 신라젠을 보유하고 계셨던 종목 주주분들은 어, 많은 패닉에 빠져, 빠져 계실 텐데, 일단 뭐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신라젠은 어떻게 보면은 음, 조금 코오롱 생명과학이나 티슈진과 조금 비슷해 보여요. 그래서 오늘은 신라젠의 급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신라젠은 어, 펙사벡 임상 중단이라는 악재 뉴스의 부분에서 이제 하한가를 맞았는데요. 뭐 사 일째 하한가라고 하는데 오늘은 이제 하가 풀렸어요. 하가 풀려가지고 어, 한 마이너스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게 이제 기존에 지금 바이오, 어, 기업들이 신라젠 뿐만 아니라 지금 계속 악재, 악재, 악재를 거듭하고 있죠. 어, 뭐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분식 회계부터 시작을 해서 어, 코오롱 티슈진의 뭐 그 인보사 사태, 어, 에이치엘비의 어, 임상 삼 상 실패를 또, 어, 최근에 일어났는데, 또 이제 신라젠의 펙사벡이라는, 어, 항암 치료제의 임상을 삼 상에 진행 중이었는데, 이제 그 미국에서 임상을 또 그만해라, 뭐 이제 권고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신라젠은 어, 지금 시가총액이 일조 오천억으로 네, 지금 굉장히 많이 쪼그라들어 있습니다. 뭐 신라젠은 펙사벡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많이 올라간 종목이기 때문에 과거에 그 티슈진이 인보사 하나만 바라보고 상장을 해갖고 올라왔던 거랑 동일한 어, 패턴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신라젠 그 임상에 대한 미리 소스들을 어, 큰 손들은 좀 미리 알고 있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이런 악재 뉴스가 나오면 바이오 기업들은 어, 속절없이 무너지기 때문에 어, 대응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다가와요. 뭐 이틀, 삼 일 정도 점화를 가버리면 어제도 뭐 거래량이 천만 주가 넘었으니까 어, 하한가의 대기 거래량만 천만 주가 넘어서 뭐 하한가에 매도를 걸어놔도 매수 체결이, 매도 체결이 안 되는 그런 상황에 있어서 지금 아마 주주분들께서 오늘 탈출 안 하셨으면 그냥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그냥 존버를 하고 있, 계실 텐데, 근데 이런 바이오 쪽 말고도 지금 뉴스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증권 쪽, 주식 쪽이, 경제 쪽이 뭐 일단 첫 번째는 일본 쪽에서 화이트리스트 제외를 했죠. 어, 결국엔 제외를 했고요. 오늘은 또 중국이 환율 지정국으로 설정이 되면서 지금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주가가 반등이 좀 나오고 있네요. 장 초반에는 막 진짜 코스피, 코스닥이 급락을 했다가 지금 이제 어, 후반 오후 들어와서 이제 오전에부터 이제 조금씩 이제 반등이 나 장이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뭐 기술적인 반등으로 보입니다. 어, 신라젠 같은 경우 뭐 펙사벡의 무너진 꿈, 의료계 증권가가 예상했던 결과다. 어, 펙사벡의 간암 임상 중단은 무용성 평가에서 신약 가치를 인정 못 받는다. 이제 여기서 무용성 평가라고 하는 게 있고 유용성 평가가 있는데, 일단 무용성 평가에서 아무래도 이제 신약의 가치를 못 받게 되다 보니까 뭐 약으로서는 뭐 이 항암 치료제로서 더 이상 그 임상을 해봐야 의미가 없을 것 같다. 이래서 임상을 조기 종료한 케이스로 보여집니다. 음, 신라젠 같은 경우는 재무제표를 기존에 보셨어도 아마 제가 저도 신라젠에 대한 종목을 살펴보기 영상을 하나 올렸던 것 같은데, 그때 제 기억으로 사만 오천 원이 깨지면 무조건 손절 라인을 잡고 들어가야 된다고 얘기를 드렸어요. 어쨌든 이런 바이오 기업들은 임상 실패에 따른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재무제표를 이렇게 보시면은 뭐 재무제표가 너무 깡통이잖아요. 지금 뭐 영업이익이 지금 뭐 사백육십팔억, 뭐 오백육, 오백육억 이렇게 연간 뭐 오백억씩 어, 손실이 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서 뭐 돈을 전혀 한 푼도 못 벌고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뭐 이렇게 아무래도 연구원 쪽에는 이제 임상 삼 상에 대-, 들어가면 돈이 또 많이 들고요. 또 연구원에 대한 인건비라든지 활동비라든지, 어, 판관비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지금 버는 돈이 너무 없어요. 버는 돈이 너무 없고 그냥 오로지 주가가 이렇게 적자인 회사가 펙사벡이라는 신약, 어, 펙사벡이 상용화가 하게 되면은 뭐 수조 원에 달하는 매출을 내줄 것이다. 뭐 이런 뉴스나 기대감 하나로 주가를 뭐 진짜 몇천 원짜리 주가를, 주가를 뭐 십몇만 원까지 십삼만 원, 십오만 원까지 쭉 끌어올린 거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렇게 하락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정말 답도 없죠. 지금 만 육천 원까지 떨어졌는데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이게 사만 원짜리 주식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삼 일, 사 일 만에 그냥 주가가 폭락을 해서 아무래도 신라젠을 갖고 계신 분들의 대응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 이건 어떻게 뭐 이렇게 대응에 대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음, 뭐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 팩트 자체는 임상을 종료했다는 게 팩트고요. 어, 다른 부분에서 좀 주가가 반등이 나오려고 하면 조금 이런 다른 신약에 대한 개발을 하겠다. 그래도 신약 개발을 하더라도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어, 뉴스거리가 좀 나서 단기적인 반등이 나와야지만 반등이 모습가 좀 보일 텐데, 저는 그냥 일단 단기적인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어, 물량을 좀 조절하는 게 낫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손실이 지금 굉장히 많이 크시겠지만, 어, 회사가 존버를 해서 버텨야 될 회사가 있고 존버를 하지 못하는 회사가 있거든요. 근데 일단 그 신라젠 같은 경우는, 어, 유보율이라든지 재무가 너무 꽝이기 때문에, 음, 그냥 버틴다고 하더라도 주가가 다시 반등하려고 하면 펙사벡 같은 그런 신약에 대한 뉴스가 또 하나 나와야 되는데, 일단 그리고 거짓말을 한 번, 그러니까 거짓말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실패를 한번 했잖아요. 실패를 한번 했기 때문에 어, 기술적인 반등이 좀 나온다고 하면 일단 물론 이제 저가 매수에 유입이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을 때 일단 물량을 조절을 하는 게 좋지 않은가라는 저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그 어, 초석으로 다, 다, 어, 닫아서 좀 이렇게 발돋움을 하면서 앞으로 이제 이런 그 재무제표의 영향이 어, 안 좋은 회사들, 그런 부분들은 매수하는 데에서 약간 거르시는 부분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 몸에 바이러스를 투입해서 그 암에 대한 암세포만 공격하는 그런 항암 바이러스로 뭐 성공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뭐 임상 중간중간에 뭐 성공 사례를 자꾸 이제 보여주면서, 근데 저는 좀 이게 신라젠이 은근히 저, 제 마음속으로 좀 사기를 치는 부분이 좀 저는 예상을 좀 들었었어요. 어쨌든 이런, 어, 쇼맨십도 많았고, 음, 회사 자체가 되게 깡통이라서, 어, 저는 이런 재무제, 재무제표가 안 좋은 주식들은 매수를 안 하는데, 어쨌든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에 대한, 어, 시점에서는 대응이 필요하니까, 어, 최대한 대응을 좀 잘 하시고, 물론 이거는 절대로 본전에서 나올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손실을 최소화하는 부분에서, 어, 대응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신라젠 사태로 인해서 모든 바이오 업종이 계속, 어, 안 좋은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바이오 쪽이 분위기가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제약바이오 쪽이 어, 한동안 주가를 많이 끌어올려서 코스닥의 그 지수를 많이 올려줬고, 하지만 지금 이 바이오 쪽이 굉장히 안 좋아지면서 또 추가적인, 어, 일본에 대한, 어, 경제 보복, 그리고 무역 그 한, 어, 미국하고 중국에 대한, 어, 무역 전쟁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좀 겹쳐 있어서 지금 주식장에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이런 힘든 상황에서 좀 좋은 시그널이 나오기는 어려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어, 신라젠 같은 경우는, 어, 좀 안타깝지만, 어, 다른 신약에 대한 부분을, 음, 좀 노출을, 신약에 대한 부분을 개발을 하거나 이런 부분에서, 어, 기대를 해볼 수 있, 있을 때까지 버티실 분들은 버티시겠지만, 전 개인적으로는 좀 그 금액을 최소화하면서, 어, 탈출을 하시는 것을, 어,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도 이제 하가, 하한가로 종가에 마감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하한가로 종가에 마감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뭐 내일이나 뭐 금주 내에 반등이 한번 나올 수는 있어요. 어쨌든 저가 매수에 대한 유입이 들어오기 때문에 단타족들이 몰려올 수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반등이 나와서 뭐 십 퍼센트 이상 한번 쏴준다라고 하면은 전량 매도보다는 일부 조금씩 매도를 해서 어, 물량을 좀 줄여가시는 바, 방법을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어, 신라젠을 통해서 이제 바이오 쪽 그 코스피 상위권에 있는 부분에 있는 기업들은 대다수가 다 어, 실패를 한 상황이죠. 물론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이제 코스피로 이전하면서 어, 셀트리온은 이제 램시마나 트룩시마 이런 것들의 판매량이 높아지면서 매출을 내고 있는 회사라서 이런 신약에 대한 임상 결과로 올라가 있는 종목하고는 약간 다르지만, 음, 코스닥 상위에 있는 바이오 기업들은 지금 이제 마지막 남은 게 헬릭스미스가 하나 남았는데, 오늘 헬릭스미스는 약간 많이 오르더라고요. 이제 그것도 이제 연말에 그 발표가 있어요. 어, 결과가 발표가 있는데 그것까지 한번 더 터진다고 하면은 바이오 업종은 정말 한동안은 손대지, 손대면 안 되, 안 되는 그런 종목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네, 신라젠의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네, 신라젠 지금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어, 예상하기로는 종가의 하한가로 마감을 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어, 좀 분위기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는 거 보니까 지금 <clears throat> 어, 주-, 전에 이제 요 사만 오천 원 요 자리가 깨면은, 어, 손절의 자리였는데요. 어쨌든 여기서 한번 반등이 나오고 나서 급락을 했는데, 아마 이날, 어, 이렇게 급락을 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던 자리는 요 자리였거든요. 사만 오천 원짜리가 깨지면 손절을 하자. 근데 아마 이 자리가 깨져서 손절을 했다라고 하면은 뭐 이렇게 반등이 나와서 수익은 낼 수 없었겠지만 이렇게 한번 급락이 나왔었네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매수를 했으면 약 수익은 낼 수 있었을 텐데, 어, 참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점화로 떨어지니까 뭐 어떻게 금, 어떻게 이렇게 대응을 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분봉, 분봉상으로 보게 되면은 지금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떨어지고 있는 시점이라 지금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인데요. 어, 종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종가의 하한가로 마감을 하느냐, 아니면 좀 이렇게 다시 양봉을 뽑아주면서 올라오면서 마감을 하느냐. 어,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반등이 조금이라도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여기 이제, 어, 점하, 점하까지 떨어졌잖아요. 아, 반등이 나와도 이 만 구천 원짜리, 만 구천 원대까지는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제 보시면 요 부분, 요 부분이 지지가 되는 부분이라서, 어, 제가 봤을 때는 단기적인 반등이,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만 구천 원까지는 올라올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또 추가적으로 다시 이제 올라온다라고 하면 사만 원까지도 올라올 수 있는데, 여기까지 올라오는 건 약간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그런 뉴스라든지 모멘텀이 없게 되면 이렇게 주가 끌어올릴 수 없으니까, 지금 악재 때문에 지금 점하 두 번 맞고 떨어졌으니까 이 점하로 들어간 요 부분도 다 매물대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첫 번째로 여기 이제 오늘 고점인 만 칠천팔백오십 원 요 부분도 매물대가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종가까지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 조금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만 구천 원까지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차트를 보면서 기술적으로 한번 봐봤습니다. 한번 저도 보면서 얘기를 드렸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급락이 나와버리니까 어, 대응하기가 좀 쉽지가 않고요. 음, 해당 종목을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은 어, 대응에 좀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신라젠을 이제 <clears throat> 보유하고 계시지 않았던 분들은 음, 이런 그 재무제표가 굉장히 불안한 그런 종목들은 아예 애초에 매수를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이렇게 신라젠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좀 드렸고요. 어쨌든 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신라젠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어, 힘내시고, 뭐 지금 신라젠은 많이 급락을 했지만 다른 종목을 갖고 있는 분들도 많이 손실이 내고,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뭐 특정 신라젠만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코스피, 코스닥 전체가 다 내려와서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보유하고 있던 종목이 다 하락하고 있으니까 뭐 그 부분 갖고 위로가 되진 않겠지만, 음, 대응 잘 하시고, 어쨌든 또 좋은 종목으로 손실난 부분 많이 다시, 어, 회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앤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